자, 한 주들 잘 보내셨죠? 저번 주에 이제 우리의 봄의 금, 금을 이제 두 번째 편을 하고 이번 주는 이제 세 번째 편을 할 건데, 뭐 다른 잡다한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바로 들어가자고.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거란 말이야. 매 영상마다 이제 같은 레파토리지만 여러분들은 명리 공부하면서 한자는 몰라야 돼. 한자는 식간, 천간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열 가지, 그 다음에 지지에 자축인묘진, 사음이, 신유술, 해까지 열두 개의 지지. 항상 지지는 지장간을 외우고 있어야 돼. 알겠죠? 진중의 을계무, 신중의 무인경, 유중의 뭐 경신, 뭐 자중의 임계, 뭐 인중의 무병가 따다당 얘기하면 나와야 되는 정도 돼야 돼. 그래서 천간에 열 개 한자, 그 다음에 지지에 열두 개 한자만 여러분들은 명리하면서 알면 돼요. 알겠지? 뭐 지장간이라 해봐야 어차피 천간 글자이기 때문에 뭐 지장간은 뭐 한자를 뭐 외울 필요는 없잖아. 그냥 뭐 지장간에 그것만 알면 되니까. 그래서 요 한자는 몰라도 되니까 요 한자에 있어서 뜻풀이, 뜻을 풀이하는 것만 여러분들은 그냥 습득을 하면 된다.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할 건데, 요거 이제 뭐냐? 이거 뭐냐? 수성증한, 난시, 봉, 예, 지세라 하는데, 이제 봄에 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봄의 금, 봄의 금 입장에서 수기가 왕성하면 한기가 증가됨으로, 한기가 증가됨으로 금기의 날카로움을 베풀기가 어려워진다라고 그래. 어려워진다. 수기가 왕성하면 한기가 당연히 증가가 되겠지. 알겠죠? 왜? 내가 이제 뭐 봄에 해당되는 인월과 묘월에는 겨울을 이제 막 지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기본적인 월지 자체에 겨울의 한기권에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한기가 기본적으로 다 깔려있다 했어. 한데 사주팔자 원국 자체의 수기가 쓸데없이 과하게 드러나게 되면 당연히 한기는 증가가 돼. 어둠에 해당되는 임수가 되든 차가운, 하염없이 차가운 물의 형태가 계수가 드러나든 당연히 어둠이 짙기 때문에 양력 이월, 양력 삼월 무렵쯤에 당연히 어둠이 짙으면 서늘해. 여태까지는 이, 삼월까지는, 그지? 이, 삼월까지는. 근데 쓸데없는 이제 또 하염없이 차가운 계수까지 드러나면 이 추위가 직접적인 차가운 물의 형태이기 때문에 더 가중이 되겠지. 그래서 금 입장에서는 봄에 태어나면 이제 저번 시간에도 했지만 한기에 노출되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긴 하지만 한기에 노출돼서 금이 얼어붙어서 깨질 것을 걱정하기 때문에 한기를 꺼려한다라는 것도 전편에 내가 얘기를 좀 많이 해줬을 거야. 물론 이제 깨진다는 개념으로 좀 바라보면 안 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위해서 그냥 내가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야. 헌데 오늘의 이 구절에 있어서는 뭐냐? 금기의 날카로움을 베풀기가 어려워진다라잖아. 금기의 날카로움을. 한기가 증가가 되면, 한기가 오르게 되면 나 금기의 날카로움을 베풀기가 어려워진다. 근데 요거를 듣다 보면 어 그럼 봄에 태어난 이 금은 한기에 노출이 되지 아니하고 날카로움을 갖춰 베풀어야 된다. 요 개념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 궁통의 체계라는 거는 항상 궁통의 체계라는 거는 농사기법, 봄에는 가장 중요한 거, 목이 아름답게 성장할 것을 반드시 요구하기 때문에 얇은 기토에 해당되는 토가 필요하며 또한 한기를 밀어내주며 대지를 온화하게 겨울 동안 한기에 노출되어서 양분을, 양분과 수분기를 서서히 녹여주며 아름답게 성장하는 게 가장 목표로 했어. 헌데 요때 이제 경신금이 경신금 자체가 드러나서 목을 해하는 경우에는 흉으로 내가 작동을 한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이제 설명하는 게 뭐냐. 날카로움을 베풀기 어려워진대. 수에 노출돼서 날카로움을 베풀기 어려워지니 날카로움을 갖춰서 목을 해야 하든지 뭐 하든지 그럼 좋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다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는 어렵긴 하지만 그냥 예시 과정을 내가 하나 보자고. 당연히 금 입장에서, 금 입장에서는 한기에 노출이 되면 금 입장에서는 상태가 비리해질 수밖에 없어. 해서 가정적인 명조를 하나 예시를 보자고. 인월은 자체적으로 한기가 있기 때문에 서늘하고 춥단 말이야. 요때 경금 입장에서는 자기가 차가워지고 얼어붙고 깨질 것을 걱정을 하기 때문에 수기를 당연히 꺼려. 당연히 뭐 깨지는 법이란 없어. 그냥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내가 설명한 거야. 그래서 요때는 금 입장에서는 당연히 상할 것을 요구해. 때문에 목 입장에서, 을목이라는 입장에서 금이라는 거는 이제 관성에 해당되지. 관성. 관성은 내가 이제 육친이 설명할 때 얘기했지만 하나의 이제 사회 정, 사회 정치적인 관점에서 직업적인 개념으로 보거든. 직업. 당연히 금이 인월에 태어나서 한기에 노출되어 상태가 좋지 않으니 직업적인 부분 자체가 기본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 질 자체가. 그래서 여기서 설명하는 게 그거야. 한기에 노출돼서 베풀지를 못한다라는 거야. 근데 가정에서 병화가 떠 있어. 뭐 여기다 쓰지 말고 여기다 쓸까 지제? 뭐 그냥 여기다 쓰자고 여러분들 그냥 보기 쉽게. 목 입장에서 뭐 금 입장이니까 뭐 금 입장 하자고. 금 입장에서 인월에 태어나가지고 한기에 노출되어 있으니 당연히 자기가 설기 가지고 날카로움을 갖추지 못하기 때문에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아까 직업이 떨어진다 했어. 을목 입장에서. 헌데 병화를 보고 한기의 영향권을 밀어내면서 원국 자체가 이 태양이라는 것 때문에 온화해지고 온순해지겠지. 그러면 이 경금 입장에서는 수에 대한 부담을 당연히 덜어내게 돼. 그러면 여기서 아까 설명한 거 금기의 날카로움을 베풀기 어려워진다. 그러면 한기를 이제 밀어냈으니 금기가 이제 날카로움을 베풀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베푼다라는 개념이 한기를 밀어낸 경금의 상태는 보존을 시켜놨으니 직업의 상태는 올라갈 수 있어. 직업의 상태는 좋아질 수 있다고. 헌데 다시 돌아와서 인월에 태어난 을목 입장에서는 아까 전 한기에 노출되어 있는 경금 입장에서 병화가 없다는 조건하에 한기에 노출돼서는 직업적인 게 떨어진다 했어. 그지? 근데 한기에 노출되는 것을 밀어내고 걱정을 꺼려 하는 것을 밀어내서 상태를 보존을 시키면 직업의 상태는 좋아질 수 있긴 하나 봄에 태어난 목 입장에서는 뭐야? 아름답게 성장할 것을 요구하잖아. 아름답게 성장할 것을 요구하는데 괜히 금이 늘어나서 나를 해하는 거는 극히 꺼려해. 그럼 이게 뭐가 되냐? 직업은 좋을 수 있어. 직업적인 거는 좋을 수 있긴 하나 금으로 인해서 내가 해를 당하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이런 개념 뭐 단순해. 그냥 대기업 다니면서 전전긍긍하면서 다닌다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또한 직업의 체계나 뭐 직업의 체계, 직업의 체계에 있어가지고 좋은 직업을, 직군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직업을 가지고 행사하고 행하는 데 있어서 다소 내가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접근해야 돼. 아까 전에 설명하는 것처럼 그냥 단순하게 접근을 한다 그러면 이 한자라는 거는 표, 음 문자가 아니라 표의 문자잖아. 그지? 뜻 그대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뜻에 들어있는 풀이를 느슨하게 풀어주면서 궁통적인 체계를 접근을 하면 금의 상태가 좋아지기 때문에 직업적인 면이 좋아진다라는 게 베푼다라는 개념이야. 헌데 한기에 노출되어 있으면 직업적인 상태가 좋아지지 않다라고 잡아주는 거야. 헌데 봄의 금 입장에서는 자신이 드러나봐야, 내가 전 시간에도 얘기했어. 병화 입장에서 나는 목을 성장을 시키고 한기를 밀어내면 목을 성장시키고 있는데 경금 또한 한기에 노출되어 있어서 비리리해. 근데 살려는 놨어. 살려는 놨더니 새끼가 야 씨발 목을 치고 자빠졌네. 요런 개념으로 하는 거란 말이야. 금의 상태는 좋을 수 있으나 금을 바라보는 목 입장에서만 설명할게. 금을 바라보는 목 입장에서는 금과의 관계도에서는 좋지는 않다라는 거야. 왜? 봄에는 목이 성장해야 된다는 기본적인 병화를 보고 사명감이 달려있는데 금을 보면 이 기량이 꺾이게 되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오늘은 봄의 금을 설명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금의 입장에서만 설명을 하는 거야. 금의 입장에서만. 금의 입장에서. 금은 당연히 한기가 노출되고 이러면 비리리해지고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좋음을 내놓지는 않아. 어? 근데 상태가 좋다고 한들 목을 해하고 목을 베버리는 습성 자체가 있기 때문에 목과의 관계는 당연히 꺼린다 그거야. 뭐 당연히 인간사적으로 그런 거야. 한국에서 그래도 알아준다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한들 공기업이든 뭐 알아주는 대기업을 다니고 있다고 한들 대기업 다닌다고 편안하게 다녀? 뭐 전전긍긍 하면서 다니는 애들도 있잖아. 그지? 반면에 편안하게 다니는 애들도 있고. 뭔 말인지 알겠죠? 금의 상태만 논하는 거란 말이야. 왜? 봄에 금의 설, 봄에 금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베푼다라는 게 야, 한기를 밀어내서 날카로움을 갖춰가지고 야, 목을 베는 게 좋다가 아니야. 알겠지? 좋다가 아니야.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 베푼다. 내가 상태를 보존하고 있으니 나의 잘남은 빼어남은 뽐내준다 이거야. 근데 뽐내긴 하나 뽐내서 을목 입장에서 관성에 해당되지. 다시 한번 직업은 좋아질 수 있으나 성장, 봄에 태어나 인월에 태어나 을목 입장에서 병화를 보고 성장을 하려는 할 때 경금이 드러나서 나를 해하는 것은 당연히 꺼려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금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지 금과 목과의 관계는 별도로 좋지 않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 그냥 이 구절에 있어서 단순하게 보이는 대로 보이는 대로 뜻이 없이 보이는 대로 해석을 해버리면 한자라는 거는 한글처럼 그런 뜻이 내포가 돼 있는 거잖아. 한자는. 한글처럼 뭐 보이는 대로 여기다가 이 씨발 하면 뭐 씨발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어? 의미가 있는 뜻으로 한자는 풀이가 되기 때문에 금이 날카로움을 갖춰서 목을 해하거나 무언가를 해하는 것은 좋지가 않다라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 다시 한번 돌아와서 수기가 왕성하면 한기가 증가되므로 금기의 날카로움 베풀기가 어렵다. 요게 금이 날카로움을 갖춰서 목을 해하는 게 좋다라고 해석을 하면 안 돼. 알겠죠? 알겠지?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반드시 이 경금일간에서 설명하지 좀 아이러니 할 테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냥 방금도 상담하고 온 사람이긴 한데 뭐 정확한 명조까지는 다 적기는 좀 그렇고 이렇게 되면 목이 뭐 성장하려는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냥 병화가 있다는 조건하에 목이 아름답게 성장하려고 하거든. 성장하려고 하는데 봄에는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일간, 일간이든 간에 목이 아름답게 성장하냐 마냐의 기준점을 많이 두기 때문에 병화가 드러나 있으면 목이 성장하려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데 금이 드러나면 자신을 해하기 때문에 반드시 꺼려해. 단 인월이라는 특징상 한기를 밀어내줄 수 있는 병화가 떠서 밀어내준과 동시에 이 경금에 설기가 져 있는 수기 또한 당연히 빼기 때문에 빼어남은 만들 수 있어. 빼어남은 만들 수 있긴 하지만 빼어남을 만들어서 좋은 직업은 갖출 수는 있긴 하지만 나와의 관계는 안 좋다 그거란 말이야. 계속 이거 같은 말 한 다섯 번 여섯 번 했단 말이야. 한 요 정도 얘기하면 알아먹겠지. 간혹가다 댓글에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왜 이렇게 같은 말하고 같은 말 같은 말하고 이러냐고. 물론 이제 머리가 좋고 똑똑한 이런 독, 독자분들이 아니라 청자분들은 한 방에 이해가 되겠지만 어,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다 머리가 좋고 한 방에 알아듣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다소 이 머리가 안 좋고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반복적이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죠? 나도 이렇게 한 번만 설명하고 싶단 말이야. 맨날. 어? 한 번만. 한 번 설명해서 알아들으면 얼마나 좋아. 그잖아. 그래서 오늘의 구절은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면 되고, 봄에 태어난 경신금이 드러나서 목을 해하는 건 안 좋긴 하지만 한기에 노출이 돼 있으면 이 경신금의 상태들은 좀 다소 좋지가 않다라는 거야. 질 자체가. 그냥 뭐 깨진다 이 개념은 사실 아니긴 한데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한기에 노출돼서 봄에 이 경신금들이 한기에 노출돼서 한기를 밀어내지 못하면 자신이 깨져버려. 깨져버리니까 뭐 좋진 않을 거 아니야. 상태가 막 비리리하고 막 이러니까, 그지? 그래서 결국 이 구절에서도 얘기하는 게 전 저번 시간에도 설명한 것처럼 봄에 태어난 경신금도 역시 한기에 노출돼서는 좋을 건 없다 그거야. 일단 온화함을 얻어서 한기를 밀어내고 설기가 져 있는 걸 좀 빼주고 이래야 좋다 그거거든. 일단 금의 상태만 일단 그렇게 논하고 들어가는 거야. 금의 상태만. 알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하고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하자고요. 한 주 동안 또 잘 지내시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